이어서 계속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렸고요. 클릭하면 이제 보이죠? 요 아래에 그 작은 텍스트 이걸 한번 넣어 보고 싶고요. 그래서 그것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선택하고요. 선택하고 도구를 열고요. 그리고 div로 이걸 박스 안에 넣겠습니다. 넣어진 것이 보이죠? 박스 이름이고요. 이 아래에 박스를 하나 더 넣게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클릭한 상태에서요. 다음 클래스 하나가 더 만들어졌죠. 아래에 넣겠다고 했고요. 근데 옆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클릭을 해봅니다. 여기 클릭이고 요거죠. 그 다음에 그 위에 박스입니다. 이 위에 박스가 여기죠. 위에 박스의 속성, 기본 속성입니다. 기본 속성에서 display, flex, 박스 정렬을 세로 박스, 세로 박스가 됐죠. 이렇게 됐고요. 됐습니다. 그렇게 됐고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가로 세로 정렬도 하나 해보죠. 중앙 정렬로 해보죠. 네, 그렇게 되면 중앙으로 다 오게 되죠. 이해되시죠? 요것을 선택했고요. 이 선택한 박스, 두 개의 박스를 감싸고 있는 상위 박스, 그리고 여기에서는 flex와 세로 박스, 가로 정렬, 아니 세로 정렬 중앙. 이게 그거는 나중에 차츰 아시게 됩니다. 왜 가로 정렬이 중앙이 아닌가 하는 것은요. 저지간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텍스트를 좀 넣어 보겠습니다. 그 전에 텍스트 속성을 한번 좀 바꿔볼까요? 폰트 속성을 16픽셀 정도?
너무 적죠? 20? 네, 이 정도 하고요. 어쩌면 더 적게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것을 텍스트로 바꾸는데 유용한 것이 HTML이라고 그랬고요. 넣고 변경합니다. 이렇게 됐죠. 그리고 좀 너무 크죠, 텍스트가. 이것을 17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 정렬은 센터로 하고요. 여기 센터니까요. 그리고 여기 폭이 너무 가로 사이즈가 너무 크죠. 이것을 사이즈 속성으로 해서 최대 가로를 900 픽셀, 네, 이 정도. 그리고 폰트 속성에서 폰트 굵기는 400 정도. 그래도 좀 큽니다. 좀 더 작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타이틀의 간격을 좀 주기로 하죠. 위에 간격을 공간 속성, 위 마진을 20픽셀, 네, 이 정도 주고요. 여기에 텍스트도 좀 다른 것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네, 이것을 좀 이상하군요. 어쨌든 네, 이것은 지우고 변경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이것의 컬러가 좀 마음에 안 드네요. 폰트 속성에서 컬러를 이 정도로 바꾸겠습니다. 네, 된 것 같고요. 이제 여기서 하나 더 진전된 것을 소개해 드리죠. 지금 이 상태에서 한번 보면은 이와 같이 돼 있죠. 이 앞에도 CSS를 만들었었고요. 여기에서 이 부분이 스타일로 되어 있죠.
이 부분을 다시 또 CSS 생성을 하겠습니다. 생성이 됐고요. 선택. 생성된 것도 보여드리죠. 어디에 생성됐는지 여기 생성이 됩니다. 템플릿에 보면 생성된 코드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을 풀 화면에서 복사. 여기에 이만큼 복사됐습니다. 동일한 코드입니다. 같은 코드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하고 업데이트. 그리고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와 같이 되죠. 중앙으로 두는 것이 좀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이쪽으로 붙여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두 개를 감싸고 있는 박스의 속성을 바꾸겠습니다. 여기에 기본 속성 디스플레이는 flex였고요. 그리고 가로 정렬, 좌정렬, 박스의 정렬, 세로 정렬이 잘못했네요. 여기 박스 세로 정렬, 위정렬. <laughs> 여기 자꾸 헷갈리는 건데요. 위정렬로 해야 됩니다. 이것은 나중에 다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네, 저도 조금 헷갈렸네요. 여기로 좌정렬이 됐고 이 텍스트 여기 클릭하고요. 항상 클릭한 곳에 속성을 바꾸게 됩니다. 폰트 속성에서 텍스트 정렬 left로 바꿔 놓겠습니다. 그리고 줄바꿈이 좀 거슬리기 때문에 가로 폭을 사이즈를 여기가 사이즈가 가로 사이즈가 900으로 했었죠. 1000 픽셀.
이게 아니군요. 최대 가로가 1000픽셀. 물론 다른 방법이 또 있긴 있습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그거는 다음번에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일단 여기서는 그냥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또 다시 생성하고 풀 화면에서 복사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네, 이와 같이 클릭한 곳에 텍스트들이 나옵니다. 클릭한 곳 이렇게 해서 여기에 변경할 수 있게, 이 부분은 생성된 거니까 지울 수 있겠죠. 자, 일단 닫겠습니다. 여기를 한번 보죠. 이와 같이 바뀌죠. 그리고 여기에 텍스트를 쭉 넣게 되면은 무난한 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미지 같은 것 좀 넣고 텍스트 좀 넣고요. 그리고 애니메이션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요. 그런 것도 다 소개해 드릴 겁니다. 스크롤 애니메이션 또는 시차를 두고 나오는 애니메이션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도 다 보여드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